사랑해요. 우와. <laughs> 오늘 사진 찍어요. 차렷. 이뻐. 이쁜 척. 이쁜 짓. 이쁜 짓.
대장가 좋아요.
좋아요.
날마다 뷰티때 낭키 불투지는 캘리 엘리.
엘리, 잘 잤어요. 아, 오늘 날씨는 흐려요. 잘 잤어요? 쪽쪽 빼고, 쪽쪽 빼고. 옳지, 옳지, 잘했어요. 아, 잘했어요. 뽀뽀, 뽀뽀. 아, 잘했어요. 우유를 먹어요. 엘리가 이거 잠그고 있어. 아빠 우유 갖고 올게. 알았지? 오, 잘했어. 우와! 네, 기도, 기도. 눈 감고. 하나님 아버지, 맛있는 을 감사히 먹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 잘한다.
안 먹어.
안 먹어? 남았는데? 남았잖아, 이렇게. 쪽쪽. 안 먹을래?
안 먹어.
안 먹을래? 알았어. 자, 그럼 이제 씻고 우리 갑시다. 데이케어 갑시다. 자, 아. 축하, 축하. 뭘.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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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옳지. 우와, 잘했어요. 잘했어요. 다 했다? 아, 다 했다.
해마.
아, 됐어, 잘한다.
해마.
해마, 해마 여기 있지. 자, 아빠 해마 붙여줄게. 아빠가 쫙 섰어요.
아까 마마. 아까 마마.
아빠 상어 좋아요?
아까 마마.
아빠 상어랑 이따 밤에 목욕해요. 자, 아빠 상어 이제 빠이빠이 해야지. 두고 빠이빠이. 두고 보세요. 빠이빠이. 이따가 빠이빠이. 엄마 상어도 빠이빠이. 그렇게 보고 있어야 돼. <laughs> 빠이빠이. 빠이빠이.
바이바이.
이따가 만나요.
이따가 만나요.
빨간색. 오, 똑똑해. <laughs> 빨간색이야. 아, 똑똑해. 사랑해요.
다니요.
이걸로 해, 사랑해. 사랑해요. 우와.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애니야.
엘리야. 신발 신어요. 옳지, 옳지. 어이구, 잘했어요. 옳지, 옳지. 옳지, 잘했어요. 아빠 하나, 어샤샤샤샤. 가자.
자, 어?
오늘은
오늘은
날씨가
날씨가
흐려요.
흐려요. 우와! <laughs> 어떻게 알았어? <laughs> 깜짝깜짝 놀랐는데. 매일매일 오늘 날씨가 흐려요. 그쵸? 우와, 우리 엘리. 오늘의 사진을 찍어요. 엘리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니, 아니. 일로 오세요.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엘리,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엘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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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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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먹나나도 먹나도 먹나도
뭐랬어? 엘리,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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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오늘의 사진 찍어요. 차려. 이뻐. 이쁜 척. 이쁜 짓, 이쁜 짓. 알았어, 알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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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핑퐁
핑크퐁, 핑크퐁 하세요. 엘리 출발해요. 엘리, 이제 오늘만 가면은 이제 올해는 끝이에요. 엘리 노래 해볼까? 어? 반짝, 반짝반짝 해보세요. 반짝반짝 해보세요. 반짝반짝.
다군대 안국학계 비지니 정제 정제 다군들 아궁각계 비지니
우와, 우와, 혼자서 다 불렀어. <laughs> 아, 잘했어요.
상계 상계 상계
어? 뭐라고? 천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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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
짝짝이
아이, 똑똑해. 또 해보세요. 또 잘하는 게 뭐 있지, 엘리?
태국이
태극기. 자, 태극기 해보세요. 태극기가
하나
바람에 펄럭입니다. <laughs> 하가 아니라 하늘 높이
아랑는
아름답게
벌기
펄럭입니다. 아, 잘했어요.
세상사 예 나야 엄마가 세상사 제야 가요 엄마가 다시 다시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 <laughs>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 엄마가 어? 엄마가 뭐라고?
다시
엄마가 자식이야?
아니야.
엘리 다 왔다.
친구들
친구들 만나요. 응?
바닐라 도 도 도
가자.
밤이 더워 밤이라 밤이라
가자. 가자.
가요. 저도 내줄 아주
가자. 어? 아, 알았어, 안아줄게.
아주 아주기
안아줄게요. 자, 엘리. 자, 이제 엘리 내려요.
똑똑
똑똑. 예. 아, 엘리였어요.
안녕하세요.
아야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아이고, 너무 예쁘네, 우리 엘리.
Good morning 해야지. Good morning 해야지.
엘리야, 이리 오세요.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엘리 이리 오세요. 아빠, 좋은 하루 되세요.
아빠 준나요 드디어 다녀 아빠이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하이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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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파이.
하이파이. 야, 너무 예쁘다. 아빠, 바이바이.
바이바이
하이파이, 이따가.
이따가 만나요.
만나요.
아빠 보고 이따가 만나요.
이따가
응? 빨리 가고 싶어. <laughs> 빨리 가고 싶어.
만나요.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래요. 응.
하이파이, 하이파이. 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엘리를 보내고 집에 가야죠. 엘리를 이렇게 아침마다 데이케어 보내고 이렇게 헤어질 때 마음이 좀, 좀 아파요. 그런데 조금 조금씩 나아지긴 한데 좀처럼 나아지질 않네.
아니 북게
아, 엘리. 아, 엘리 잘 있었어요? 손잡아, 아빠 손잡아. 아빠 손잡고 내려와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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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뭐예요, 엘리?
비 비 비
엘리야, 그거 뭐야?
이거 뭐예요, 엘리?
비 비
비 와요.
비가
비가
내려요.
내려요. <laughs> 아이, 똑똑해요.
똑똑해요.
<laughs> 자, 엘리 가죠.
똑똑해요.
이거 들고.
엘리 좋아하는 거 많지?
아우, 뭐 무겁네, 말이에요.
먹어.
<laughs> 감사합니다.
무거워.
선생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엘리야, 사랑해요.
안중이 다니요.
선생님 보고 해야지, 여기.
보라고.
선생님 보고. 사랑해요.
사랑해요.
엘리 이거 받았어. 많이 받았네. 감사합니다.
다니요.
<laughs>
아이고, 예뻐라.
샤샤샤샤. 추워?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올 한 해 너무 감사했어요.
아주 재밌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너무 사진을 몇 번 기도하는 거 이렇게 했더니 나중에는 나보고 찍었잖아.
예. <laughs> 진짜요?
날마다 유지때 낭키 굴주지는 오늘 주나 하나님 반가다 이다 아멘. 낭키 주기는 오늘 주너 아 찍었어요. 찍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보내시고 내년에 뵙겠습니다. 네.
네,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자, 엘리. 비가 와요. 비가
비가.
내려요. 비가 많이 온다. 그치?